이제 81회로 갑니다. 81회 기초정보관리 문제 1번에 해당됩니다. 자, 거래처 등록에서 추가 등록하래요. 거래처. 그리고 은행이네요. 은행이면 금융기관 탭. 일반 거래처가 있고 금융기관 탭이 있고 신용카드 거래처 탭이 있지요. 일단은 어디로 간다고? 거래처 등록 간다고요. 회사 등록 바로 밑에 거래처 등록 메뉴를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거래처 등록에서 우리는 여기 보세요. 자, 보면 일반 거래처, 금융거래처, 그 다음에 신용카드. 여기다 우리는 금융기관 탭을 클릭합니다. 자, 코드 번호 98004, 그 다음에 소미은행, 그 다음에 유형이 보통 예금이네요. 1번. 계좌번호가 나와 있죠. 9-717 18 989-52. 한번 벌써 다 했네요. 예, 3번 얻기가 참 쉽네. 여기서 점수 얻기가 쉽다. 그죠? 엔터. 다음, 이제 두 번째 갑니다. 거래처별 초기 이월. 거래처별 초기 이월 갑니다. 거래처별 초기 이월은 전기분 재무제표 칸에 가서 거래처별 초기 이월 클릭, 외상 매출금을 클릭합니다. 그린전자가 750 맞고요. 하늘상사 230만원 수정. 여러분 연못상에는 없지요? 없어요. F5 삭제. 그러면 여러분 금액이 980만원으로 일치하는지 확인한 다음에 예상 매출금 끝났어요. 다음 선급금 클릭. 선급금에 520만원은 F2 연못 엔터. 금액은 520만원. 여기까지 되셨나요? 다음 미지급금. 미지급금 클릭하시고 누림, 나눌. 나눌은 225만원 맞는데 누림이 빠졌다. 그죠? 여기다가 F2 누림 전자가 350만원. 그러면 금액이 575만원으로 일치하고 있네요. 예, 다음은 오케이. 좀 어려웠다고 4점 주네요. 예, 다음 4점까지 얻고요. 이제 여러분 3번 요거 어렵다는 문제가 요거예요. 사실은 별표 쳐놓으시고 중점적으로 연습합니다. 전기분 손익계산서 복리후생비 300만원은 여러분 어디 거래요? 제조공장, 그러니까 500번대 회식비다 이 말이야. 공장 직원. 그러면 손익계산서에서 여기다 적어. 일단은 메모리 해놔요. 손익계산서에서 복리후생비 삭제. 아니잖아. 삭제해야 됐지. 그리고 어디로 가야 돼? 제조 원가 명세서라고 적어. 공장 복리후생비라고. 그러면 제조 원가 명세서가 공장과 관련된 거잖아요. 그러니까 500번대 제조 원가 명세서에 복리후생비 300만원을 추가 입력. 그러면 자, 우리가 순서대로 가보자고. 제손이 재무상태표다 시작.
대성이
제손이 재무상태표다 시작.
대성이
제조원가 명세서, 손익계산서, 이익잉여금 처분계산서, 마무리 재무상태표. 제일 먼저 제조원가 명세서를 열어요. 제조원가 명세서 클릭합니다. 이게 500번대 공장경비라고요. 여기서 우리가 손대야 될 거 있는가 봐봐요. 있어요, 없어요? 고칠 거 있어요, 없어요? 없다고요? 왜 거짓말해요? 여기 있잖아요. 거짓말은 좀 하지 마세요. 손익계산서 요거 삭제하고 여기에다가 추가하라 그랬잖아. 여기에 그런 전기분 원가명세서 아니에요? 거짓말 좀 하지 마요. 요거 어디로 가야 돼? 여기로 가야 되지? 여기다가 뭐라고 써야 돼? 복리? 후생비. F2 복리 후생비라고 씁니다. 얼마? 300만원. 그러면 여러분 잠깐만 흐름을 정확하게 알으라고. 제 손이 재무상태표다. 시작.
대성이
제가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국민 여러분 이번에요 우리 회사가 완성시킨 제품이 이렇게 돼요 라고 알려주고 있어요. 그럼 완성시킨 게 1억 8,800만 원입니다 이 얘기예요. 그럼 여기 어디로 반영된다고?
제 손이 재무상태표라고 내가 누차 이야기하잖아 지금. 제 손이 재무상태표다. 제조원가 명세서에서 나왔던 이곳이 제 손익계산서에 반영된다고. 자, 손익계산서 가볼까요? 손익계산서 전기분 손익계산서 클릭. 클릭했나요? 방금 요 금액 메모해 놓으세요. 1억 8,800만원 단기제품 제조원가 요 금액이 어디에 반영되냐면, 자, 제품 매출 바로 밑에 다 같이 뭐라고 돼 있어? 다 같이 읽어요. 시작. 제품 매출원가 다시 불러. 시작.
제품 매출원
엔터. 새로운 창이 떴죠? 거기 보니까 기초제품 재고액 있고 단기 제품 제조원가가 보이죠? 단기 제품 제조원가 금액이 같아요? 달라요? 다르죠? 1억 8,800만 원으로 수정해 주라고요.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 제품 매출원가가 금액이 바뀌어요. 매출원가가 바뀌니까 당기순이익도 바뀌어요. 당기순이익도. 다음 손익계산서에서 여기서 수정할 거 있는가 찾아봐. 뭐라고? 그렇지. 복리후생비 여기에서는 지금 잘못됐다고 그랬잖아. 복리후생비를 찾아요. 복리후생비 찾았나요? 요 300만 원을 빼야 되겠죠? 삭제해보면 되겠죠? 삭제를 다같이 단축키가 뭐가 있어요? F 5 삭제. 복리후생비 삭제했나요, 여러분? 자, 그러면 이제 내가 고칠 거 다 고쳤어요, 여러분. 수정할 거 다 했어. 그러면 최종적으로 당기순이익은 요거 적어 놓으세요. 1억 875만 6,800원입니다. 이런 얘기지. 여기까지 따라왔어요? 지금 흐름을 정확하게 이해하면 여러분 아무것도 아니야, 이거. 흐름을 모르면 여러분 있잖아. 백날 공부해도 이거 도라비 타불이야. 자, 당기순이익 요거 메모해놨나요? 요것은 어디에 반영된다 그랬어요? 제 손이 재무상태표다. 시작.
제손익 재무상태.
손익계산서 다음에 뭐예요? 잉여금 처분계산서를 간다 이 말이지. 잉여금 처분계산서에 여러분 요거 당기순이익, 방금 그 당기순이익이 여기 당기순이익과 일치해야 된다고. 그런데 지금 당기순이익이 바뀌었어. 그쵸?
그런데 일치하죠?
네.
오케이. 자, 불러오기 해도 똑같아요. 그러면 그 뒤로는 볼 필요도 없어요. 일치하니까. 자, 미처분 이익잉여금. 우리는 꼭 확인 한번 해보자. 그래도 상단에 미처분 이익잉여금 클릭했나요? 자, 미처분 이익잉여금 1억 4,566만 8,450원 나왔죠? 마무리하자. 마무리는 전기분 재무상태표에 뭐와 일치해야 된다? 2월 이익잉여금과 일치해야 된다. 그런데 같을 수밖에 없어요. 똑같죠? 데이터 차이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여기에서 이렇게 흐름을 다시 한번 정확하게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이것을 여러분 반복 숙달하셔야 합니다.